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오늘 영상은 또 8월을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저는 사실 좀 걱정이 많았거든요. 8월 달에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사장님.
그렇죠.
고객분들한테 연락을 드려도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대부분 <laughs> 해외여행을 가시거나 네, 휴가 기간이었으니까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건물을 바깥에 나가서 좀 볼 엄두도 안 내셔가지고 거래가 될 수가 있나?
그렇죠. 네. 그렇죠.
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8월 말에 이제 이 끝자락에 와서 한번 뒤돌아보니까 정말 많은 건물들이 팔렸더라고요.
원래 날씨가 더울 때는 답사를 가기가 좀 힘들어요.
네네.
그래서 그때 거래가 안 되고 또 추석 전에 거래가 많이 안 되긴 합니다. 하지만 추석 지나고 나서 가족끼리 회의를 하고 하면서 건물을 팔자, 건물을 사자라는 계획이 잡히기 때문에 그걸 기점으로 좀 거래가 많이 되는데 이번 연도는 이상하게 7, 8월 달에 좀 거래가 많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네.
그래서 지금 7월 달까지 거래량이 집계가 됐거든요. 그럼 오늘 거래량과 또 이슈들, 또 매매 사례들 정리하면서 8월 달에 빌딩 시장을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7월 달까지 거래량이 집계가 됐습니다. 네, 저희가 저번 영상 촬영할 때 7월 달은 한 4월 달 정도 174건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걸 뛰어넘고 197건이 나왔습니다. 네, 4월 달에 174건, 또 5월 달에 확 떨어졌다가 6월 달도 좀 얼마 안 나오는 수치를 보여주더니 7월 달에는 197건, 200건이 좀 안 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랑 좀 비슷하냐라고 봤을 때 작년 8월 달에 207건이 나왔고 또 그 전으로 가면 2022년 6월, 최근 3년간 한 2개월 정도가 200건이 넘었는데 그게 비슷한 수치가 나와서 호황이었을 때를 가까이 가지 않았나라고 생각되는 거래량이 나왔죠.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좀 맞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5만 가지 건물이 팔렸더라고요. 저희가 뭐 흔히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물부터 이게 왜 팔렸지라고 생각하는 매물들까지 정말 많이 팔리는 거 보니까 2022년도랑 이 수치가 좀 약간 비슷하잖아요. 아, 22년도 같은데? 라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물건이 조금만 괜찮고 조금만 금액이 깎이면 바로 거래가 되는 그런 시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시장을 좀 인지를 하시면서 물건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량을 이렇게 집계를 해봤고요. 제가 이제 구별 거래량 확인해봤습니다. 7월달 구별 거래량이 총 197건 중에 강남구가 34건, 종로구가 29건, 중구, 마포, 용산 이 순으로 거래가 됐는데요. 강남, 종로, 중구, 마포, 용산 이 top5는 거의 굳히기가 들어간 것 같아요. 71, 56, 45, 41, 41까지만 40건이 넘고요. 나머지 서초, 영등포, 동대문부터는 다 20건대로 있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구는 강남, 종로, 중구, 마포 이렇게 5구로 좀 정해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top5 구가 거래량이 많이 나왔잖아요. 구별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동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각 구별 1위 거래 지역을 제가 3개월 합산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먼저 1위 지역인 강남구, 강남구는 3개월 동안 총 71건의 거래량이 있었죠. 그 중에 이제 1위의 동은 역삼동이었습니다. 네, 역삼동의 거래량은 무려 22건이 나와서 거의 강남구 거래량의 31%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역삼동으로 투자를 했었죠. 또 2위의 구인 종로구는 총 56건이 거래가 됐는데 그중에서 종로 5가가 1위 동이 되었습니다.
종로가가 확실히 요즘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관광객들이 이쪽도 많이 가는 곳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저희가 흔히 얘기한 그 노포 시장이 좀 이쪽이 좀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종로가가 좀 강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여담으로 2위는 낙원동이 됐어요. 5건으로 낙원동이 되어서 탑골공원 옆쪽 지역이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딱 노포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3위였던 중구는 거래량 45건 중에 1위 동은 신당동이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이제 그래도 약간 그 명동 쪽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저도 명동, 을지로 이쪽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명동도 보면은 명동 1가 2가 쪼개져 있어요.
중구라고 하면은. 네네.
그래서 동이 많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이게 집계가 쉽게 안 됐던 것 같아요. 신당동이 5건으로 총 11%를 차지하고 1위 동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마포구. 4위였던 마포구가 총 거래량 41건 중에 1위 동은 바로 서교동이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홍대 입구역이랑 합정역 사이에 있는 건물들이 좀 거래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도 좀 서교동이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 서교동이 좀 예전에 비해서 꼬마 빌딩이 좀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느낌입니다.
네. 네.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연남동이 최근에 거의 무조건 탑이었잖아요.
네.
거래도 많이 되고 또 거래 금액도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러다 보니 임대료도 많이 올랐고 토지 금액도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거의 1억이 기본인 건데 그에 비해 서교동은 한 6천, 7천대의 건물이 나오고 있거든요. 연남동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좀 더 저렴한 지역인 서교동, 서교초등학교 인근으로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서교동이 좀 강세인 것 같다라는 걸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산구. 용산구는 총 41건 중에 한남동이 1위를 했습니다. 한남동의 이제 거래량은 총 10건으로 용산구의 24.4%의 비율을 차지하게 되었죠. 건물을 좀 보시는 분들은 예전에 좀 강남 쪽을 보시다가 이제는 한남, 성수, 강남, 용산 이 정도로 좀 굳히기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중에서도 한남동은 고급적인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그걸 느끼기 위해서 한남동을 많이 찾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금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월 28일자로 금리를 알아볼 텐데요. 또 하필 오늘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발표를 했죠. 네, 오늘 기준금리는 2.5%로 5월 이후 세 번째 동결을 하고 있습니다.
전 떨어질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했죠.
네.
왜냐하면 저희 성장률이 워낙 낮다 보니까 금리를 낮춰서 성장률을 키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직도 부동산의 상승세가 좀 있으니까 그걸 우려해서 동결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그 정부에서 그 주택에 관련된 규제가 좀 심해졌잖아요. 오늘부터 좀 시행되는 것 중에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전세자금 보증 심사를 조금 더 강화했던 거를 좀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지금도 확실히 이제 빌딩 쪽 말고 주택에 관련된 거를 좀 많이 규제를 하기 위해서 아직도 이제 금리를 좀 동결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빌딩에 관련된 금리는 또 계속 동일합니다. 여전히 이제 신규 법인에 대한 좀 규제는 좀 강화가 됐습니다.
그렇죠.
확실히 이제 신규 법인이 대출을 받기에는 좀 많이 까다로워진 것 같아요. 병원 원장님들은 뭐 3% 중반대까지도 나오는 것 같고 평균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3.7에서 3.9 사이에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빌딩 시장의 금리는 크게 이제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자 8월 28일자로 금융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금융채 1년 금융채는 2.5%가 나왔고 8월 1일 이번 달 초에는 2.52%가 나왔어요. 또 저번 달 7월 1일에는 2.55%로 나와서 거의 2.5% 수준으로 좀 머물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현재 대출금리는 3.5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 이슈는 성수동과 관련된 이슈입니다. 성수동의 약간 호재와 비슷한 그런 이슈인데 얼마나 호재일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성동구 28일부터 성수동 전역에 붉은 벽돌 건축물 지원. 성수동을 보면은 붉은 벽돌 건물이 신축된 건물이 굉장히 좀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예전 공장지대였을 때부터 그 붉은 벽돌을 지어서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성동구에서는 붉은 벽돌을 짓게 되면은 원래부터 좀 지원을 해줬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좀 확대하는 그런 정책이 나온 겁니다.
음,
성동구는 성수동의 역사적 가치와 감성을 담은 건물을 보존하는 붉은 벽돌 건축물 지원 사업의 대상지를 성수동 전역으로 확대한다고 21일 밝혔다. 원래 사업 대상지는 뚝섬역 남측, 서울숲 북측 아뜰리에길, 또 방통대 그 인근으로, 또 성수역 주변 카페 거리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동연부장길, 그리고 또 북성수 지역도 또 주목받으면서 성수동 전체를 붉은 벽돌 건물 밀집 지역으로 지정했다라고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얼마나 지원을 하느냐 좀 이게 궁금하잖아요. 지원 대상은 성수동 전 지역 거주자와 건축주, 그냥 건물주인 거죠.
음,
네, 붉은 벽돌 건축물로 건축 또는 재수선 시 건당 전체 공사비의 50% 이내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한다. 만약에 지금 평당 건축비가 한 1,000만 원 정도 잡았을 때 두 평 정도 지원해주겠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계속 지원을 하고 건축에 대해서 힘을 실어주는 추세가 성동구도 마찬가지고 서울시도 건축해라 라는 추세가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다음 이슈입니다. 이거는 이슈라기보다는 현재 통계치를 가지고 온 건데 데이터로 그려본 2025년 외국인 상권 지도를 가지고 와봤어요.
음, 네.
올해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역대 최대치를 경신할 거라는 기대감이 높다.
어,
코로나 이전에는 1750만 명이 최대치였는데 올해는 정말 2천만 명 돌파도 가시권에 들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느 지역이 가장 관광객이 많은지랑 어느 지역이 돈을 많이 쓰는지를 조사를 해봤는데 그 전에 현재 서울에서 관광 5대 포인트를 한번 짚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오, 네.
그 5대 트렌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K 패션 뷰티 메카 성수 상반기 카드 결제액이 1315억, 외국인 방문 수도 전년 대비 150만 명이 늘었어요.
와, 미쳤지.
가장 많이 는 곳이 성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전통의 강호 명동과 홍대, 명동은 뭐 부동의 방문객 수 1위, 뭐 몇 년 동안 계속 1위였었고, 또 홍대는 예상 외로 의료관광 수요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음,
원래 의료는 강남 쪽이었잖아요.
오, 그렇죠.
사실 홍대는 인천공항에 가까워요. 공항철도를 타면 바로 도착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좀 머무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의료 관광도 같이 올라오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세 번째, 새롭게 뜬 을충당, 을지로, 충무로, 신당동.
음.
신당동 쪽으로도 힙지로가 있고 또 떡볶이 골목도 있잖아요.
음.
또 약수 그쪽도 신당동이다 보니까 좀 많이 사람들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맞아.
한국인 hip place에 외국인도 같이 몰려. 이게 명동 상권 낙수 효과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명동이 워낙 호텔이 비싸고 숙소가 비싸니까 을지로, 충무로 쪽으로 이제 숙소를 잡고 그 인근으로 상권을 다니는 그런 수요가 많이 있어서 낙수 효과로 보고 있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다, 진짜. 음. 네.
네, 그리고 지방까지 번진 K관광, 네, 제주도 쪽으로도 의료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산도 의료관광에 좀 힘을 쏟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의료관광 성지 강남, 여기는 뭐 워낙 예전부터 많이 했었던 곳이다 보니까 방문객 수는 강북이 많고 지갑을 여는 곳은 강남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네.
의료 용역 결제액이 179억에서 278억으로 많이 늘었죠.
네.
그럼 정말 어디가 가장 사람이 많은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음.
네, 1위는 부동의 1위 명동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작년에 비해서 좀 줄긴 했어요.
음.
네, 540만 명에서 455만 명으로 좀 줄긴 했는데 하지만 아직 올해가 안 끝났다라는 거.
그렇죠.
이제 명동이 1위가 이 수치가 대단한 게 뭐냐면 중구 운서동 인천공항이잖아요.
아.
인천공항보다 더 많은 거예요. 네, 그리고 3위는 종로입니다. 종로가 358만 명으로 이제 3위고 4위는 서교동. 네, 그리고 5위는 소공동 그 롯데 백화점 있는 그 지역이죠.
음. 음. 네네네.
6위는 회현동, 남대문, 그리고 7위는 광희동.
음.
여기는 이제 동대문 역사 DDP가 있는 곳이고 8위는 필동, 여기는 충무로죠.
그렇죠, 그렇죠.
충무로도 이제 호텔이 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가고 있고 9위는 을지로입니다.
음.
네, 그래서 강남은 거의 없고 거의 중구, 종로 이쪽으로만 쏠리고 있죠.
음. 네.
하지만 돈을 어디서 많이 쓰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음.
지갑을 여는 곳은 강남이라고 써 있는데 그래도 1위는 소공동입니다.
아, 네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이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네네.
2위는 인천공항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하지만 3위부터는 거의 다 강남 지역입니다.
음.
강남구 신사동 성형외과 가장 많은 지역이죠. 여기가 이제 3위고 삼성동도 네, 많이 쓰고 있죠.
네.
그리고 명동이가가 생각보다 10위에 머물러서 생각보다 돈을 좀 안 쓰는 지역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체크해야 될 게 있어요.
음.
바로 카드 결제액입니다.
음.
사실 우리도 놀러 가면 대만 이런 데 놀러 가면 현금 많이 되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고 여기 현금 수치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또 의료는 거의 다 카드로 결제를 해서 강남구가 좀 많이 나왔는데 정말 현금을 쓰는 것까지 다 한다고 하면 명동이 10위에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 네. 그쵸.
현금까지 들어간다라고 하면 수치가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걸 예상하는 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이걸 가지고 좀 제가 연관돼서 얘기를 하면은 공실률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선생님. 지금 서울의 평균 공실률이 약 한 15% 정도래요. 근데 명동이 지금 5%대고 성수동이 3%대거든요. 근데 강남구가 몇 퍼센트인 줄 알아요, 선생님? 18%대예요.
18%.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지역들은 보면은 공실 거의 없잖아요. 명동이랑 성수에 지금 사실 공실 찾기 힘들어요, 이사님.
거의 없죠.
강남은 상대적으로 좀 공실이 많고 돈을 쓰는 곳들을 보면은 정말 강남 주요 지역들만 쓰거든요, 선생님. 강남역이라던가 뭐 신사동의 뭐 압구정 로데오 라인이라던가 그런 쪽만 많이 쓰는데 공실률이랑 비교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또 이번 달에 A급으로 거래가 된 사례 두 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나는 좀 A급이고 하나는 이슈가 있는 건물, 많이 알아야 되는 그런 건물을 가지고 온 거죠. 첫 번째 사례에 제가 A급이라고 생각했던 건물 보겠습니다. 위치는 이제 명동에 있어요. 이 명동역 밀리오레 6번 출구 앞에서 네이처 리퍼블릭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은 한 네 번째 건물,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개요 한번 보실게요. 네, 본 건물은 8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매매 금액은 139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대지 면적은 23.4평, 연면적은 131평짜리 건물이고 규모는 지하 1층에 지상 5층 건물이고요. 준공은 1960년도에 준공해서 좀 굉장히 오래 전에 지어진 그런 구건물이죠. 네, 이 건물에서는 보증금이 4억 있었고 임대료는 3,700이 나와서 수익률이 3.29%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히스토리가 또 있죠. 네, 옛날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좀 멀리 와서 2016년도로 와봤습니다.
네.
근데 그때 여기 아리따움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때 당시 임대료가 보증금 15억에 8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는 거의 공실이었다가 오랜만에 임차를 받았는데 비싸게 받을 수가 없다 보니까 3,700 비교적 싸게 받은 거죠. 하지만 그래도 수익률은 3.2%가 나와서 좀 잘 나오는 편이었었어요.
코로나 회복되고 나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저 이게 좀 시간이 조금 더 지나잖아요. 그럼 그 임대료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전 8천까지는 못 가더라도 6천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네네. 저는 충분히 간다고 좀 느꼈던 게 뭐냐면은 여기가 요즘에 진짜 빈 데가 없어요. 여기 좀 메인이니까 사람이 좀 많을 수 있는데 이 이면에도 다 팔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이제 건물들도 임대가 다 차서 수익이 나오는 건물인데 이게 나중에 얼마나 올라갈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수익이 좀 나왔지만 나중에는 기하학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8월 달에 A급 건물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사건 중에 하나죠. 연무장길입니다.
그렇죠.
연무장길 메인에서 이제 보면은 요 삼각형 모양의 건물이 거래가 됐는데 제가 이제 개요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건물은 이제 8월 달에 계약이 진행이 됐고요. 매매 금액은 130억입니다. 대지 면적은 37.6평이고 연면적은 91.4평으로 지하는 없고 지상 3층 건물이고요. 준공연도는 1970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 용도지역은 준공업 지역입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은 3억 4,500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이 건물이 어떻게 매각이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일단 명도조건이 아니에요. 인수조건이거든요. 근데 이제 알로환경이 이제 임대료를 너무 많이 내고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1층 면적이 한 20평대 한 중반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2,500만 원이면은 진짜 되게 높게 내는 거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수익률이 보면 2.6% 정도 나오다 보니까 이 수익을 좀 운영하는 걸로 좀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조금 놀라운 부분이 뭐냐면 이제 건물이 전면이 넓어가지고 저는 대지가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 대지가 37평밖에 안 됩니다.
막상 이 건물 가서 보면은 진짜 한 7, 80평은 돼 보일 정도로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효과 때문에 이 금액이 좀 거래가 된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다른 건물들 막 평당 3억에 팔리는 것도 봤고 다 여러 개 봤잖아요.
근데 얘는 확실히 비싸게 팔리긴 했지만 건폐율도 88% 받았고 굳이 신축을 안 하고 이 상태로 통임대만 받아도 충분히 수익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 건물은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쵸.
평당가로 취급할 게 아니라 이 건물 자체의 가치가 엄청 높았던 건물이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매도자분이 조금 부러웠던 게 1999년도에 이 건물을 매입하셨더라고요. 매입하셔서 지금까지 보유를 하셨는데 2016년도에는 이제 19억에 시장에 내놓으셨는데 불과 이제 거의 한 9년 만에 130억이라는 이제 건물을 매각을 하셔서 참 놀라웠습니다. 네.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거래량과 또 이슈, 또 A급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먼저 거래량에서부터 7월 달은 확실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죠. 이건 또 저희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건물을 보시는 분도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 추세가 저는 앞으로 금리는 더 떨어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 거래량은 계속 올라가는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금리 추이도 좀 지켜봐야겠지만 매수의 심리도 올해는 좀 사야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많이 반영되고 있고, 매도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면 좀 오래 가지고 있었으니까 팔자라고 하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좀 밸런스가 맞는 시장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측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에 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